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5절부터 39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고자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39절 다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로 보게 하고 보는 자들로 소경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예. 영혼의 눈이 뜨게 되면요, 무리로부터 멀어지게 돼 있어요. 그들이 쫓아내든 안 내든 내가 나오게 돼 있어. 또 그들이 싫어해서 나올 수가 있고. 제가 아는 좀 먼저 다니던 제가 회사 다닐 때 디자이너 처녀가 들어왔어요. 한 처녀가 들어왔는데 26, 7 먹은 것 같아. 근데 술을 너무 좋아한대. 식사할 때는 꼭 식사를 한대. 그래서 친구들이 술 안 마시는 친구는 어떻게 합니까? 물어봤거든요. 또 예수도 안 믿는 처녀야? 그랬더니 그 친구가 될 수 없죠. 왜냐하면 만남은 술이 있어야 되는데 술이 없다 보니 술을 못 먹다 보면 친구가 될 수 없다는 거야. 우리 만남은 영혼의 눈이 뜨게 되면요, 영혼의 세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님에 대해서만 얘기하게 돼 있어. 그래서 만나서 매일 예수만 얘기하다 보면 야야 재수없어 저리 가 그러잖아요. 그죠? 보통 뭐 그렇게 안 믿는 사람들은 또 믿는 사람 중에서도 자꾸만 멀어지고 부딪히고 힘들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부터 영혼이 좀 참 멀어지는데 예수께서 저희가 그 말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서 가라사대. 무리로부터 멀어질 때 예수님을 만나요. 무리와 똑같이 삶을 살면서 똑같은 은혜 속에서 똑같이 살면서 멀어지지 않으면요, 살게 되면 주님을 못 만나. 우리가 주님 만나는 건 자꾸만 내가 변해서 무리들과 자꾸만 영적으로 멀어져야 돼.
근데 뭐 영혼이 멀어지는 게 아니고 처음 영적으로 멀어지고 내가 세워진 다음에 다시 무리 속에 들어가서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들과 자꾸 멀어지다 보게 되면 누가 가까워져요? 주님과 가까워져. 근데 주님을 만나요. 그때 주님을 만나는 거야. 주님을 만나면 그때 그것이 막 영적으로 깊이 내면적으로 뭐 그노스코 이렇게 만나는 게 아니고 은사적으로 만나게 돼 있어요. 네, 나도 영적 존재로 변했지만은, 예, 예수님도 은사적으로 이렇게 만나지게 돼 있어. 근데 무리들과 멀어지지 않고 무리들과 내가 삶을 같이 살면서 믿음 생활 하잖아요. 그럼 주님은 못 만나. 저도 보게 되면 예수 믿고 막 기도생활 3시간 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끊어진 게 친구들이에요. 친구. 한국에서 오신 선배들이나 또 여기서 만난 친구들, 그리고 학교 동창들 안 만나게 되더라고. 근데 안 만나는 게 언제까지 안 만나냐? 내가 성령 뜨거워지고 뜨거워짐이 내면 속으로 들어가서 잔잔할 때까지 안 만나죠. 그래서 그대로 잔잔한 믿음이 생기게 되면 그 다음에 내가 성숙되어졌으니까 다시 세상으로 조금 나가서 그들과 교제하고 대화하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 우리는 먼저 우선 은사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돼. 그래서 내가 인자를 믿느냐? 근데 우리가 은사적으로만 주님을 만나면 그분이 나를 질병을 고쳐주고 체험적으로 막 만난단 말이에요. 예. 기사 이적을 통해서 만나고, 그렇게 되면 그분이 내 안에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분인 줄 몰라요. 그분이 우리 육신적으로 치유해 주시는 것은, 그리고 육체적으로 육체로서 주님을 만나게 해 주시는 것은, 은사적으로 만나 주신 것은 더 깊은 내 안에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이 만나자고, 그러한 만남을 만나자고, 그런 기사와 이적을 통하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영혼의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영혼의 눈을 뜬다고 해서 우리가 신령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때 은사의 영이 생이 열렸다. 은사의 영이 생기는 것은 귀신을 쫓고 환자를 고치고 성령의 9가지 권능적 은사도 얘기하지만은 말씀을 깨달음으로써 전하는 것들 말씀의 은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인자를 믿느냐? 뭐 지금 이 소경의 눈을 뜨고서는 육신의 눈을 뜨고 영혼의 눈을 뜨고 예수를 누구라 그래요? 선지자라 그러잖아요. 선지자라고. 아, 그럼 선지자다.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다. 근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가 아니고, 난 선지자를 믿지만 선지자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인가 메시아임을 믿느냐. 메시아가 하나님이 오시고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느냐. 그러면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메시아 오실 것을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메시아 오실 것을 믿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가 아니라고 얘기한 거죠. 그죠? 메시아는 꼭 하나님이니까. 근데 어떻게 요셉의 아들이 하나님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죠. 그런데 네가 날 믿느냐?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그분이 메시아임을 믿어야 돼요. 근데 메시아임을 믿으려면 그 안에서 내 안에, 그분 내 안에서 막 구원을 이루어 가셔야, 어저께 그 신학적으로 구원의 과정, 구원의 순서 7가지 얘기했잖아요. 소명, 그 다음에 중생, 그 다음에 뭐죠? 중생, 회심, 신앙, 믿음, 그 다음에 칭의, 성화, 칭의, 성화, 견인, 7가지 있잖아요. 그 믿음의 과정이야. 그 믿음의 과정이 나한테 이루어져야, 아, 그분이 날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구나. 예수 마태복음 1장 21절을 보게 되면 예수는 왜 자기 백성을 어두운 가운데서 구원할 자, 죄 가운데서 구원할 자, 그분이 예수님이 바로 내 은혜 주시고 날 치유하시고 이런 것이 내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메시아임을 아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음이 오는 과정 속에서 막 구원을 이루셨는데 그 믿음에 머물렀다. 그러면 그분이 메시아임을 모르는 거예요. 36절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네. 자, 이 서경이 눈을 떴어요. 그죠? 육신을 뜨고 영혼의 석을 떴어도 메시아를 모르잖아요. 메시아를 몰라. 예수님이 날 구원하신 건 알아. 근데 구원을 이뤄 가시는 분은 몰라요. 제 자신도 그랬어. 아, 그분이 날 구원하셨어. 근데 지금 보니까 구원을 하셨을 뿐 아니고 20년간 구원을 이루오셨고 앞으로 내가 육체 남은 시간 동안에 계속 구원 이루어 가실 걸 믿습니다.
구원을 이루어간다는 건 뭐예요? 그분이 내가 매일 예수 안에서 더 깊이 변해가고 더 깊은 은혜 속에 매일 들어가는 걸, 그래서 구원을 이루어간다 그래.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지금 믿음 생활하면서 생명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 생활하면서 내가 매일 조금 조금 변하는 걸 느끼잖아요, 사실은. 그죠? 나는 모르지만은 잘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 그 언젠가는 자꾸 변해가는 것이 풍성해지면 주위 사람들을 보면 알게 돼 있는 거야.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하나님이 보신 선지자 당신, 응? 선지자님, 당신의 하나님, 즉 당신 선지자로만 세우신 그 하나님 메시아를 만나고 싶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 여러분들도 만나고 싶은 분도 계시고 만나고 계신 분도 계시고 만난 분도 계시다고 봐요. 그렇지만은 그 만난 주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으로 만족하면 안 돼. 계속 더 깊이 만나야 돼. 예? 그래서 우리가 왜 은혜 생활을 해요? 열심히 주님을 더 깊이 만나려고. 주님을 더 깊이 만나면 만날수록 그것이 육과 육으로 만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그분이 풍성에 들어오서 영과 영으로 만나기 때문에, 이 과정 속에서 우리 이 과정이 남들 보기에는 어떻게 저렇게 생활할 수가 있지? 아, 난 저 재미없어서 싫어. 그리고 저러려면 난 예수 더 깊이 은혜 속에 안 들어갈 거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도 여러분과 나는 매일 만남 속에서 기쁨을 누려야 돼. 또 누리고 있어야 되고. 저도 20년간을 봤을 때 주님이 계속 기쁨 속으로 기쁨, 내 안에 기쁨과 함께 누림을 주셨기 때문에 20년간 달려왔어요. 그 길이 기쁨과 누림을 누리시는 분은 고난의 길이 아니야. 고난의 길이 아니고 정말 주님이 은혜해 줘서 그분과 같이 가는. 그러면 인간이 가장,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예요? 아마 신랑 신부가 웨딩 마치 따라 다 걸어가는 게 제일 행복할 때가 같아. 안 그러신 명이네. <laughs> 표정 보니까. 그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저는 제 아내와 다 웨딩 마치 할 때 제일 행복했어. <laughs> 그러면 주님이 우리와 같이 손잡고 걸어가시거든. 예. 그 신랑 되시고 내 신부니까. 그럼 웨딩 마치로 쫙 걸어가는 거야. 흔히 남들 보기에는 고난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여러분과 저는 고난이 아니잖아요. 너무너무 기쁘잖아요. 신랑 예수와 웨딩 마치를 하고 있는데, 이 웨딩 마치가 그때 한 1, 2분으로 끝나더라고. 근데 주님과의 웨딩마치는요, 우리 육체에 살아있는 동안 웨딩마치 소리가 계속 들리고 그분의 손 붙잡고 같이 걸어가야 돼. 할렐루야. 그게 동행이야. 그렇게 되면 기노스코 주님을 더 깊이 알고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의 삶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 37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너니라. 너는 영적으로 치유받았어. 받았고 이제는 내가 너의 구원을 이뤄갈 것이야. 그러면 그 구원을 이뤄갈 내가 바로 메시아야. 은사적으로 주님을 만나서 은사적으로 치유받고 은사세계에 있던 이 서경이 주님이 우리를 영혼의 눈을 뜨게 해주신 것은 은사세계에 머물라고 영혼의 눈을 뜨게 해주신 게 아니야. 근데 내면 깊은 곳에서 주님이 만나자고. 근데 언제 내 깊은 곳에서 만나자요? 그분이 나의 구원을 이뤄가실 때. 근데 구원의 결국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을 만나는 거는 믿음이 어릴 때 만나는 거야. 육체적으로, 체험적으로, 은사 막, 예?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 만나잖아요. 그 예수님을 만나는 거야. 내 육체가 만나는 거니까. 근데 우리는 예수를 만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 그죠? 그리스도는 뭐예요? 내 안에서 그분의 기름 부음이 막 흘러나올 때. 요한복음 7장 보니까 이거 생수의 강이라. 이것을 성령을 가리켜 하는 말이라. 그죠? 성령이 뭐예요? 내 안에 그 성령의 기름 부음이 막 흘러나오게 되면 그때 그분이 끝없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 또 구원을 이루어 가신 분을 알게 돼 있어요. 근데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의 기름 부음이 안 흘러나오잖아요. 구원을 이루어가다가 멈출 수가 있어. 그래서 생수의 강은 계속, 샘물은 계속 물이 흘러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이 샘물과 같이 막 흘러나오는 것을 생수의 강이라고 그러고, 우리의 기름 부음은요, 끝없이 기름 부음이 일기 시작하게 되면 계속 기름 부음이 끊임없이 흘러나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 지금 너 말하는 내가 그냥 그분이 그분이심을 알 수 있어. 이 영혼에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육의 눈을 뜨게 하고 영의 눈을 뜨게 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도 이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고 생각했지 그분이 그리스도임을 모르셔. 그러나 그분이 내 안에서 구원을 이뤄가시는 주님, 그분을 만나기 때문에 그분이 그리스도임을 알고 그 그리스도임을 알게 될 때 내 내면 속에서는요 계속 끝없이 기름 부음과 함께 생명수가 흐름과 함께 내 안에 사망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은요 계속 사망이 떠나가는 삶을 살아야 돼. 사망이 떠나간다는 게 뭐예요? 내 안에 어두움, 아직 사단의 속성, 내 깊이 숨어있는 사단의 속성이 그냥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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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나오게 돼 있어. 그러면 거기에 더 이상 잡힌 존재가 아니요, 생수와 함께 그 더러운 죄가, 내 안에 죄가 계속 씻겨나갈 줄 믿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성령의 역사하고 죄와 사망이 떠나는 거야. 할렐루야. 우리 더 이상 죄가 죄인이 돼 죄가 내 육체를 움직이지 못하고 주관하지 못하고 어느 시간이라도 주님이 엔톨레 명령 지시하셔서 말씀을 주셔서 말씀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삶을 살아야 돼. 근데 죄가 있는 곳에 어둠의 영이 충만하고 말씀이 있는 곳에 누가 충만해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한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매일 삶 속에서 내 자신을 드릴 때 성화는 자르는 거랬어. 자르는 거였어. 육의 속성을 계속 자르는 거야. 막 자르다 보게 되면 언젠가는 여러분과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그분을 만나게 돼 있고 닮게 돼 있고 그분의 뜻을 우리 육체가 갖고 있는 동안에 삶을 살아들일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임재 가운데 이렇게 예배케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어떤 분에게 말씀을 주시고 어떤 분에게 세미한 음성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내 믿음이 당신이 매 구원을 이루어가서 믿음이 어느 수준에 머무르는 게 하시고 끝없이 믿음이 자라가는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엘벧엘교회 성도님들의 자신도 매 구원을 이루어가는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